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밀떡, 요새 좋은 소식은 별로 없죠.
음,
그리고 방위산업도 밀리터리 뉴스도 사실은 어떤 큰 뉴스에 막혔다고 할까요?
네.
그래가지고 부각이 잘 안 되는데 그중에 하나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음,
방위산업 수출 쪽인데 바로 필리핀에서 들려왔습니다.
맞습니다.
갑자기 필리핀에서 FA-50 12대를 도입한다.
음, 네.
이게 과연 사실인가부터가 굉장히 궁금해요.
어, 그러니까 필리핀이 FA-50을 먼저 12대를 도입해서 알뜰하게 잘 쓰고 있었고요. 그리고 추가 도입 얘기는 도입 직후부터 나왔어요. 가성비 좋은 제트 전투기를 손에 넣고 잘 운영했으니까. 근데 필리핀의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유, 그다음에 경제적인 이유로 저울질 계속하고 막 산다 안 산다 막 이러다가 뭐 다른 전투기를 사네, 돈이 없네 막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왔는데 최근에 좀 공신력이 있다고 할 수 있는 언론 같은 등지에서 FA-50 12대를 추가로 도입한다. 거의 결정됐다. 이제 필리핀 내부에서는 뭐 이런 소식들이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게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필리핀의 유명 블로거가 있어요.
그렇죠?
그 블로거가 이야기했고 또 하나는 밀리터리 잡지가 있어요.
네네.
그 잡지에서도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요 이야기를 언급을 했어요.
그,
다른 전투기하고 비교하면서 언급을 했어요.
네.
그래서 결국은 두 가지 전투기로 압축되다가 FA50을 그냥 12대를 사는 걸로 확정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99.9% 맞다라고 봅니다.
네. 네. 음. 요 블로거가 맥스 디펜스라고 필리핀에서 굉장히 권위 있고 그다음에 우리랑은 좀 악연이 있었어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나라 무기 체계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친구였다가 약간 한국산 무기 체계 맛을 보고 굉장히 호평을 하는 쪽으로 좀 바뀌었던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론이 나오고 있고 필리핀 입장에서도 추가 도입에 대한 얘기, 필리핀 공군에서 특히 계속 요청했기 때문에 저는 뭐 빠르면 올해 결정이 되고 뭐 추가 도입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기존의 FA-50 버전으로 사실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더 발전된 버전으로 수출되는 거 아닌가요?
이미 2023년에 카이 측에서 업그레이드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2023년에 카이 측에서 제가 본 뉴스로는 추가 도입이 몇 대 더 필요하고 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제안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제안했던 내용이 추가될 가능성은 좀 있고, 그리고 어떤 기종을 드릴지는 아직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폴란드에 수출할 버전이 블록 20이라고 부르잖아요. 블록 20 내지는 블록 70이라고 부르는데 이 버전이 들어갈지도 모르겠다라는 뭐 추측 정도는 하고 있죠.
적어도 공대지 무장이 지금보다는 한 단계 더 위고 KGB는 물론 장착이 될 것 같고요.
음,
더 도입을 할 것 같고 따라서 기존에 이제 한 개 대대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12대를 운영하는 거에서 또 다른 대대를 창설을 하기 위한 물량이라고 봐집니다.
그렇죠. 네.
이 정도만 있다면 필리핀의 수많은 섬들에서 암약을 하고 있는 반군들의 대비용으로 충분하고도 남죠.
네.
거기에 더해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그러니까 순항 미사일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면 필리핀이 도입을 하면서 그 시너지 효과는 훨씬 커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요.
예전부터 필리핀 이야기를 하면 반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도대체 반군의 규모는 어느 정도이길래 전투기까지 활용을 해야 되는 정도인지 좀 알고 싶거든요.
네.
그러니까 밀림이 많잖아요.
네.
거기에서 암약하고 있는 치고 빠지는 게릴라 전술을 하고 있는데 규모는 일반적인 정부군에 비해서 그렇게 크다고 볼 수는 없죠. 다만 이것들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나타나는 반군들의 게릴라 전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기동력이 필요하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회전익기 전력하고 그리고 공중에서 엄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필요한 거죠.
그쵸. 맞습니다.
근데 공중 플랫폼은 전투기 라운 전투기는 전부 다 퇴역을 해서 단 한 대도 없었던 게 필리핀 공군이었고, 회전익기 중에서도 공격용 헬기는 전혀 없었어요.
네.
앞서서 그럼 말씀하신 것 중에 FA-50 블록 20 아니면 내지 블록 70 이 버전은 기존의 버전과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음.
우선 sniper targeting pod를 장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레이더도 AESA 레이더로 교체가 될 거고요.
네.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계획은 12가지 업그레이드 계획이 대한민국 공군에도 제시를 하고 있고, 그 개발사인 카이 측에서 계속해서 홍보를 하는데, 이런 것들은 크게 말하면 폴란드가 앞으로 요구하고 있는 FA-50PL이라고 하는 그 폴란드 버전의 그 기체가 사실은 흔히 얘기하는 블럭 20 이거와 거의 맞물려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업그레이드는 항전 장비부터 해서 모든 분야에 있어서 업그레이드가 된다. 특히 방어적인 측면에서 더 업그레이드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chaff 발사대도 뭐 두 기 장착한 거를 배로 늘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통합적인 전자전 장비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음.
그런 세부적인 12가지는 또 다른 기회 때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필리핀. 왜? 그거를 다 할 능력이 안 돼요.
음.
폴란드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런 여러 가지 옵션 중에서 자기들이 필요한 거를 조합을 하겠죠. 그래서 뭉뚱그려서 이것은 FA-50의 발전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필리핀이 추가로 도입할 12대에 분명 요구사항으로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여기에서 추가로 좀 말씀드리면 필리핀이 지금 왜 FA-50을 추가로 좀 도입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들이 필리핀 내부 사정. 제가 어릴 때는 필리핀의 공산반군이 관한 뉴스가 되게 많이 나왔다. 최근은 필리핀 남부 지역의 무슬림들, 2017년에 마라위를 점령했던 이슬람 반군 세력들이 필리핀 내부에 굉장히 불안 요소가 되고 있는데, 이 마라위 전투 때 진짜 치열했거든요. 필리핀군이 지상전에 투입됐다가 시가지에서 휩쓸려갖고 많은 인명피해가 났을 때 나타났던 게 이 FA-50이었어요. 나타나서 폭탄 떨어뜨리니까 반군들이 놀라서 흩어지는 모습들을 우리도 봤고 필리핀 군도 분명히 봤기 때문에 이 전투기에 대한 수요는 뉴스를 찾아보면 2017년부터 계속 추가 도입에 대한 얘기들이 나온 걸 보면 뭐 갑자기 수면 위에 올라왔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계속 필리핀의 요구사항이 좀 많았던 거죠. 네.
그래서 사실은 필리핀은 다목적 전투기를 하이급 버전으로 계획하고 있었어요.
네.
이런 모든 것을 FA-50 넘어서는 그런 전투기를 공대지와 공대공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를 원했던 거고, 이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에 대한 위협이 컸고요.
네. 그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반군들에 대한 대응으로도 필요하다라고 본 건데, 여기에서의 결정은 가장 효율적인 결정은 그렇지 않고 FA-50으로 간 거다라고 봐지죠.
그렇죠. 네. 사실 여러 가지 자료나 기사들을 보면 필리핀에서 원하는 전투기, 멀티롤이나 제공 전투기는 F-16일 것 같은 얘기 뉘앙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F-16은 지금 사겠어요 하고 손들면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돼요. 지금 밀려 있으니까.
꼭 그런 결정을 한 건 아니지만 지금 말씀 주셨던 그 결정에서 FA-50으로 선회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가장 큰 게 F-22하고 모의 공중전을 벌였잖아요.
네. 아, 네네.
근접 dogfighting을 했는데 조건을 어떻게 줬는지는 모르지만 심지어 F-22를 잡았다는 거 아니에요.
꼬리를 잡았어. 네.
여기에서 필리핀 공군이 고무가 된 거죠.
뒤쪽을 잡았다고? 네. 아.
야, 우리가 열심히 운영을 했고 성과 기반 군수체계 계약도 카이하고 맺어서 운용률도 상당히 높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추가 도입에 있어서 자신감을 가진 거 아닌가라고 추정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작년 뉴스 보면 그리펜이랑 굉장히 많이 접근했던 것 같아요. 사부사랑 계약도 체결하고 현지 공장에 필리핀 군 관계자 갔던 것도 뉴스로 나왔는데 그 계약이 엎어지고 추가로 진행이 안 된 걸 보면 이제 비용이라든지 다른 문제 가지고 진척이 더 안 된 것 같다는 뉘앙스는 그러면 보험을 든든히 들어오는 FA-50이 가장 좋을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이렇게 필리핀의 공군의 도입 사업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FA-50처럼 정말 맞춤형 그런 전투기를 원하는 다른 국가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 작가님한테 질문 드리면, 이런 필리핀처럼 다른 국가에도 FA-50이 도입이 될 가능성이 있느냐.
네. 네. 네.
그와 함께 또 다른 질문 중에 하나는, 그렇다면은 FA-50의 미래, 더 넘어서는 2030년대 FA-50은 어떤 모습일까?
네.
이런 것도 같이 한번 겉들여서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FA-50이 굉장히 좋은 전투기라고 호평을 받고 있지만 단점이 좀 있었죠. 그 무장 체계가 좀 단순화돼 있고 그다음에 레이더가 좀 약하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블록 20 버전에서 완벽하게 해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AESA 레이더. 원하면 우리가 개발한 레이더를 탑재할 수도 있고 미국제 레이더를 탑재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그렇게 되면 공대지 무장이나 다른 multirole 기능이 일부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필리핀처럼 자국의 영공은 지켜야 되는데 많은 돈을 못 써. 이런 국가들한테는 이게 단순히 훈련기나 지상공용 전투기를 뛰어넘어서 제공권을 장악할 수 있는 일부 성능까지 가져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소국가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인지 그 후보 국가로 꼽힌 나라들이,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하죠. 하나같이 애매해요. 예를 들어서 아일랜드 얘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영국 옆에. 여기는 예, 애매한 게 그냥 지금까지는 영국에다가 다 맡겨놨어요.
<laughs> 완전 애매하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영공 방어는. 근데 영국 쪽에서 슬슬 야 이제 니들도 알아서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니? 라고 하게 되면 전투기를 도입해야 되는데 당장 도입할 전투기 중에 하나가 FA-50이 꼽히고 있고요. 그리고 멕시코도 사실 항공 전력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근데 여기도 자국의 영공을 방어하게 될 때 역시 전투기가 필요할 때가 있고, 또 동남아만큼은 아니지만 저는 대한민국 방산 수출의 꽃밭이 남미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 남미에 우리가 정말 수출을 많이 하고 있고 도와주기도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남미에 콜롬비아나 페루 같은 국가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뉴스는 예전부터 들려왔는데 블록 20이 들어오게 되면 좀 구체적인 관심을 변할 것 같아요. 네.
남미에 하니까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는 좀 어때요?
브라질은 어떻게 보면 물 건너 갔고요. 브라질은 이제 그리펜이 들어오면서 FA-50은 뭐 설 자리는 없는 것 같은데, 말씀 주셨던 내용이 맞습니다.
네.
대부분의 남미 국가 그리고 아프리카에도 소량이지만 전투기가 필요한 국가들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동유럽도 사실은 가성비 좋은 그런 전투기 중에 하나가 FA-50입니다.
그럼요. 네. 그렇죠.
여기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FA-50에 탑재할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의 국산화입니다.
그렇죠.
그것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성공한다 그러면 밑그림이 그려지는 거고, 그러면 어떤 한 기체 전투기를 예를 들면 그 전투기가 전 세계 시장에서 베스트셀러가 된다는 그 기준은 400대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FA-50 및 그 계열 기체가 220대 정도 양산이 됐어요. 그럼 나머지 180대 정도로 수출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이게 달성될 수 있는 그 키는 두 가지입니다. 각종 그 무장과 또 하나는 항전 장비예요.
그렇죠.
미션 컴퓨터도 우리 걸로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레이더죠. 레이더도 우리가 지금 LIG 넥스원에서 개발한 레이더를 자체 LIG 넥스원 예산으로 개발 중이잖아요.
네.
그것이 성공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수출에 있어서 탄력을 받을 수도 있어요. 미국의 어떤 입김이 좀 줄어드는 거죠.
역시 거기에 더해서 엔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보라매에 들어갈 엔진을 자체 개발하지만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수많은 다른 플랫폼에도 엔진을 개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F414 엔진과 유사한 엔진을 개발한다는 거는 F414의 어떻게 보면 애기 엔진인 F404, 우리 지금 FA50에 장착하고 있는 이 엔진도 개발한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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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더 빨리 개발되겠죠, 어떻게 보면. 네.
그렇진 않죠.
네.
왜냐하면 <laughs> 우선순위가 다르니까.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성급했어요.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제 타겟으로 하는 우선순위가 좀 다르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네. 네, 네.
그래서 FA50은 전망은 밝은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무기 체계를 보면은 이상하게 무기는 하나인데 마치 파일을 나눠 가진 듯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국산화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계속해서 이야기 들으면서 그걸 느끼거든요.
제가 그걸 느꼈던 사례가 아르헨티나에 수출하려고 시도했다가 영국이 방해를 해서 못한 적이 있었어요. 사출 시트가 영국제거든요. 그리고 잠깐 얘기 나왔는데 카자흐스탄인가 우즈베키스탄인가도 얘기가 좀 나왔는데 미국이 그때는 반대하면서 수출이 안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 판매할지 안 할지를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질 수 없는 어떤 부품을 가져오는 바람에 수출을 먹고 사는 우리 입장에서 진짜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다른 국가에서 보기에 야 쟤네 무기를 살려면 얘랑 얘기를 해야 되네? 굉장히 안 좋은 사례거든요. 왜냐면 이거 가지고 저울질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야 할 테니까 좀 깎아줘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간과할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훈련기입니다. 고등훈련기 시장이 분명 있는데 이 고등훈련기 시장에서 그동안은 FA50의 전신인 T-50이 조금 이탈리아의 기체나 네, 그리고 기존에 운영하고 있는 호크가 워낙 명성이 자자해서 밀렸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M346이었죠? 네.
가격이 좀 비쌌어요.
네, 네.
왜냐하면 우리는 multirole 전투기까지 예상을 하고 만든 초음속 고등훈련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어요. 그것들이 훈련기로서의 가치가 현대전에서는 충분해야 되고 오히려 정말 필요하다라는 게 인식되니까 그 시장까지 감안한다면 뭐 FA50의 미래는 밝다.
네.
그럼 이 FA50이 블록 20이라고 그냥 할게요.
네, 네.
블록 20에서 블록 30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예, 어떤 것들이 좀 더 보완돼야 될까요?
네. 이 기체는 기본적으로 스텔스 형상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뭐 무장이나 각종 센서들을 내부화 한다고 해서 스텔스 능력이 조금은 나아지겠지만은 그러나 이걸 가지고 어디다 이렇게 내세울 건 아니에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이제 블럭 20을 넘어선 또 다른 거라면 제가 볼 때는 안에 장착돼 있는 역시 항전 장비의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 있고, 여기에 더해서 유무인 복합, multirole이 멀티 기능을 부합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기체 자체는 4세대 또 4.5세대 기체지만은 6세대 기체에서 할 수 있는 기본 기능들을 여기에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죠.
음. 아. 네.
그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될 수도 있죠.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블록 20, 30은 아니고 이 단자형도 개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F50이 기존까지 나오게 되면은 관련 시장에서는 훈련기 시장은 T50, 훈련기와 지상공격기 버전은 FA-50, 그 다음에 여기에다 제공권 살짝 더하고 싶어? 그럼 F50. 네, 이렇게 삼형제가 쫙 깔렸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아, 예. 바람이 저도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필리핀 공군이 FA-50을 12대, 그러니까 한 개 비행대대 부분을 도입한다라는 좋은 반가운 기사가 와서 그 기사를 통해서 FA-50의 미래까지도 한번 전망해보는 이런 시간 가져봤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